<clears throat> 자, 에프엑스는 정해졌고 어, 지엑스를 그냥 정하자 이 말인 거니까 역함수를 구한 다음에 g를 구해주면 됩니다. 이건 또 기본적으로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죠. 자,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란 y는 이 엑스 더하기 사라고 뒀을 때 x 눈으로 만들어서 마무리 xy 자리 바꾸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엑스라고 하는 것이 y 빼기 사라고 쓸 수 있고 x라는 것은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이, 따라서 어이구 따라서 f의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이 이런 식으로 완성할 수가 있다, 이런 뜻이 됩니다. 그러면 역함수 이거는 뭐라고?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이가 되는 거라고. 지엑스를 찾고 싶대. G 안에 하나의 문자를 넣고 싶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것을 그냥 t라고 치환을 해서 처리를 해주면 간단해진다. 근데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x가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그러니까 사 엑스라고 하는 것은 t 빼기 삼이 된다는 뜻인 거라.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t 빼기 삼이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. 그러면 이제 x 자리에 이걸 적용하게 된다면 팔분의 t 빼기 삼 빼기 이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t 대신에 다시 이제 x를 써도 상관없잖아. 이제 어떤 문자를 t 자리에 적용해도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지엑스는 위에 x랑 여기 x는 다른 거다. 헷갈리지 마세요. 는 팔분의 일 엑스 빼기 팔분의 십육, 십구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x절편 십구인가 y절편 마이너스 팔분의 십구 쭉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이 말이 되겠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십구, 와, 숫자가 겁나 마음에 안 드는데 계산 실수한 거 없나? 뒤에는 맞는 것 같고 앞쪽에 넘어가서 빼기 사, 이를 나눠서 됐고 다 맞는 것 같은데.
답이 좀 더러워요.
아, 맞아요. 십육분의 삼백육십일
비슷했던 것 같은데.
맞겠지 그러면?